안녕하세요. PetHolic 티비의 민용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직접 따라해 보실 수 있는 초간단 셀프 미용 그 세 번째로 배 밀기 여자아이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이제 여기서부터는 별 네 개짜리 난이도로 올라가게 되면서 사고 날 위험성도 상당히 높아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아가들 배밀기에 도전하시기보다는 앞에 엉덩이나 발바닥 같은 부위를 연습하시면서 어느 정도 이발기가 손에 익숙해지신 분들만 천천히 도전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살짝살짝 긁히는 정도야 야매 미용이니까 뭐 넘어가 줄 수도 있겠지만, 저도 예전에 한번 짱가 배를 밀어주다가 이제 아주 작게 손톱만큼이긴 하지만 상처를 내고 나니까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 못하시, 못하시겠다 싶으시면 억지로 잡고 하지 마시고 연습 더 하시고 도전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다시 한번 절대 절대 무리하지 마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 같은 경우는 남자 아가들의 경우는 생식기 주변이기 때문에 위생상 중요하게 여기기도 하지만 여름철에 특히 중요한 부위인데요. 어, 몸에 땀구멍이 없는 우리 아가들은 체온 조절을 위해서 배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이제 온몸이 이렇게 털로 덮여 있다 하더라도 배만 깔끔하게 이제 밀어주신다면 요 배를 이용해서 체온 조절을 하기 때문에 아가들이 추우면 따뜻하게 이제 배를 가리면서 웅크려서 체온을 조절하고요. 더우면 차가운 곳에 배를 대고 체온 조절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더운 여름철에 배만 밀어주시면 아가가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배밀기를 해볼 건데요. 자, 오, 지-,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발을 <laughs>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먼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발기 사용하실 때 이제 주의사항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어, 이발기를 사용하실 때는 사용 전 충분히 공회전을 시켜서 이발기 날 사이사이에 이제 끼어져 있는 오일이 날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보관을 위해서 이발기 날에 오일을 듬뿍 칠해둔 상태로 그냥 털을 밀면 털이 이제 오일에 젖어서 잘 밀리지 않을 뿐더러 어, 특히나 배 같은 부위는 다른 부위들보다 더 이제 얇은 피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찝히거나 찢어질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공회전을 한번 해주시고 휴지로 한번 닦아내 주시고요. 특히나 이제, 어, 요 배 부분을 미용할 때는 두 번, 세 번 확인하셔서 닦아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미용 후에는 몸에 털이 이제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목욕, 목욕을 하는 날 이제 미용을 해주시고, 어, 미용 후에는 목욕을 해주시면 몸에 있는 털들을 물로 이제 씻어버리게 되기 때문에 집안에 털이 날아다니지 않을 수 있으니까 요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미용 시기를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아무래도 기계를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조심해서 사용해 주셔야 하고, 아가가 너무 산만하거나 움직임이 많다거나 아니면 말을 안 듣는다거나, 어, 못하겠다 싶으시면 무리하지 마시고 그냥 전문가에게 강아지 미용실에 맡기기로 하고요. 얌전얌전한 우리 아가 내가 몇 번 여러 군데 연습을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더라 하시는 분들, 난이도가 더 높은 부위이기 때문에 더더욱 익숙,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철저하게 하시다가 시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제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이제 털을 담을 이제 비닐봉지를 준비해 주시고 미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아가들은 남자 아가들과 다르게 이제 배 쪽에 생식기가 없는 대신에 이제 젖꼭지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주의해 주셔야 하고요. 어, 먼저 아가들을 이렇게 테이블에 올리시고 앞다리를 잡아서 세워줄 건데, 최대한 겨드랑이 쪽에 가깝도록 아가들 끝에 이제 팔꿈치라고 해야 하나요? 그 부분 뒤쪽으로, 겨드랑이 부분으로 앞발 두 개를 이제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실 겁니다. 왼손으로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가운데 껴서 한쪽 팔을 잡으신 상태로 다른 발을 뒤쪽에다 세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걸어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한 손에 이제 강아지 앞발을 이렇게 한꺼번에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아가를 이렇게 세워주실 건데, 어, 아가들 몸의 무게중심이 앞쪽에 쏠려 있기 때문에 너무 일자로 수직으로 세우려고 하면 아가가 이제 뒷발로, 뒷발을 이제 이렇게 움직이면서 딛게 돼요. 수직으로 세우려고 세울, 세우려고 하면 세우려고 할수록 아가가 굉장히 불안정한 자세를 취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너무 뒤쪽으로 세우지 마시고 어느 정도 약간 앞쪽으로 숙인 자세로 어, 요렇게 지탱을 해주셔야 아가가 편안하게 지지하면서 서 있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배 부위는 다른 부위의 피부에 비해서 굉장히 얇고 그리고 굉장히 잘 찢어지는 이제 부위의 피부이기 때문에 손을 이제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어, 이제 저, 저희 집 아가들 같은 경우는 좀 익숙해져서 이제 편안하게 서 있긴 하는데, 처음 시도하시거나 하시는 분은 처음부터 이발기로 이제 미용을 하는 것보다는 요 자세를 먼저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제 손을 놓치면 우리 아가 배가 찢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기계를 사용하는 것이니만큼 좀 더 주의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배 같은 얇은 피부일수록 짧게 밀면 짧게 밀수록 아가들 피부에 굉장히 자극적이기 때문에 너무 짧지 않게 밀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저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발기는 일 번부터 이제 오 번까지 단계 중에 가장 중간 단계인 삼 번으로 밀어줄 거고요. 다른 이제 기본 이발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너무 짧지 않은 길이로 밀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배를 밀어볼 건데요. 여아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중앙에 배꼽을 기준으로 약간 U자 형태를 그리는, 아래쪽으로 이제 U자 형태를 그리는 요 정도 부위만 밀어주시면 되고요. 역시 털의 역방향으로 밀어주시되 피부가 접혀있지 않은지 확인하시고 또 주의하시면서 밀어주셔야 하고요. 다른 부위들과 마찬가지로 쓱쓱 미는 게 아니라 툭툭툭 치듯이 어, 살짝살짝 그냥 지나가듯이 밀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뒷다리와 몸통을 연결하는 요 가운데 부분, 뒷다리 안쪽 부분은 나중에 이제 더 꼼꼼하게 밀 수 있으니까 요 이제 세운 상태에서 밀 수 있는 부분까지만 밀어주시면 되겠고요. 아가들 중에 요렇게 이제 앞다리를 들고 서 있는 게 이제 불편해하는 아가들이 있다면 거꾸로 뒷다리를 이렇게 들어서 뒷다리를 세워서 거꾸로 들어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뒷다리를 세워서 들게 되면, 어, 배 쪽 부분이 비에 공간이 비게 되죠. 그래서 요렇게 뒤로 들어서 밀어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어, 뒤로 들어서 물구나무를 서는 자세로 해서 미시더라도 마찬가지로 다리와 몸통 사이, 어, 다리 안쪽 살이 접힌 곳은 꼭꼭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 상태로 먼저 서 있는 상태에서 털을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적당히 배를 밀어주셨으면, 자, 다음은, 어, 아가가 이제 그냥 이렇게 서 있는 자세에서 뒷다리를 이렇게 들어놓, 들어주시는 요 자세에서 이제 배를 한 번 더 밀어주실 거예요. 요렇게 뒷다리를 한쪽 손으로 뒷다리를 이렇게 들어준 자세에서 이쪽 다리를 미시는 게 아니라 요 들고 있는 다리 안쪽을 밀어주실 건데요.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너무 이제 쭉 잡고 미는 게 아니라 살짝살짝 털을 치워주듯이 밀어주시면 되고요. 이때도 털 방향이 역시 역방향으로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깔끔하게 밀리고요. 뭐 정방향으로 미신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좀 더 깔끔하게 미시려면 역방향으로 밀어주셔야 한다는 거. 그리고 살이 많이 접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요 자세를 취했을 때 더더욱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다리를 이렇게 들어주신 다음에 이발기를 툭툭툭. 자, 이제 정면으로 다시 아가의 배를 이제 한번 털이 잘 밀렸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모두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아가는 지금 당장 목욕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묻어있는 털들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물티슈로 한번 털을 쓸어내려 주시고요. 이렇게 털을 제거해 주시면 배 밀기가 끝납니다. 어, 잘들 다 따라오셨나요? 평소보다 굉장히 난이도가 높았던 배 밀기 쉽게 보셨다가 아가 배에 상처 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더운 여름 우리 아가들 배만이라도 밀어서 이 무더위를 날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초간단 셀프 미용 배 밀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뇽이었습니다. 안녕.
수고했어. 옳지, 잘했어. 앉아. 옳지, 기다려. 옳지, 고생했어. 네. 옳지, 잘했어요. 아구, 예뻐요. 재밌는데 수고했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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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옳지. 잘했네. 끝! 없어. 끝. 끝이야, 끝.